Night music. 좋아요. Family night music. 더 크게. Family night music. 소리 질러! 더 빠르게 let's go! Family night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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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지?
뭐야? 운동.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하나, 둘, 셋.
아.
아빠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캘리포니아 morning. Family
정말 잘할 거예요.
잘했어요. Hey! 아빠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 자리에 생존 방식. 그래서 오래된 뉴욕 뉴저지 롱아일랜드 물고기 섬을 보냈지.
With the fishes.
Yes, Papa, family my heart.
오케이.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앵콜!
저희가 오늘 저녁 공연도 있어서 두 개밖에 못해요.
오. 오늘 저희가 뽑을 수도 있었었는데 농담이고, 자, 두 개만 뽑아주십시오.
어디 가세요? 시켜놓고 가지 마세요.
와. 오.
이건 그냥 뭐 어마어마한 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뭘 것 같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또 하나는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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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미아 파밀리아. 키스미와 미아 파밀리아입니다.
키스미를 먼저 뽑아주
자, 뭐, 뭐부터 할까요? 뽑아주신 분한테. 키스미부터.
어, 예, 예.
오케이. 키스미.
의상.
의상 키스미.
에? 뭐, 에, 뭐야?
키스미.
의상?
키스미.
네.
써니보이.
의상?
의상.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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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게 의상. 경찰. 경찰청장?
키스미.
바꿔 입어볼까요?
<laughs> 그래볼까?
그래 볼까요? 이제 우리가 함께할 날이 함께할 시간이 그리 많지 않아요.
한 번밖에 안 남았어요.
너 이거 써볼래?
아, 이거는 근데 저번에 한번 써봐서
형, 형이 그러면 써니보이 한번 입어볼래요? 형 한 번도 안 입어본.
나 이거 안 맞아.
아, 맞을걸요? 길이가 안 맞네.
아니 딱 맞네.
아, 왜 이렇게. 아, 갑자기 되게 부럽지?
어, 이거 교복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일 학년 때 산 교복이 지금 삼 학년이 되고 있는 거예요.
나랑 팔 길이가 요 정도 차이 난다는 거 아니에요?
할게요.
자, 키스미부터 갈게요. 키스미 큐 대사가 뭐죠? 거기부터 할게요. 오케이. 좋아. 빨리 가자. 좋았어. 연극을 하면서 어느 금고에 금괴가 들었는지 알아내겠어. 상자가 나의 마음이라면 이 속에 담긴 나의 사랑 그 무엇에 이유할까?
바보야 아니지 사랑은 새빨간 토마토.
토마토? 아, 토마토?
로미오 로미오 왜 그대 이름은 몬테규인가요? 당신의 이름이 가문의 원수, 장미는 장미라 부르지 않아도 그 향기 천지에 퍼져나가니 당신의 이름을 버리고 날 가지세요.
이 상자가 나의 마음이라면 이 속에 담긴 나의 사랑 무슨 색을 띠었을까?
바보야 아니지 사랑은 정열의 빨간색 물. 줄리엣 오 줄리엣 왜 그대 이름은 캐플렛인가요? 당신의 이름이 가문의 원수, 장미는 장미라 부르지 않아도 그 향기 천지에 퍼져나가니 당신의 이름을 버리고 날 가지세요. 내 입술은 장미 꽃잎 같아 키스하고 싶어도 참아줘요. 그렇지만 당신이 원한다면 눈 딱 감고 딱 한 번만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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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자, 다음은 미아 파밀리아입니다. 미아 파밀리아의 큐 대사는 치치, 네가 설마? 한번 연습할게요. 하나, 둘, 셋.
치치, 네가 설마 파파를?
완벽합니다. Perfecto. 자, 가볼까요? 순정? 어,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치치, 네가 설마 파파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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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내 이름은 써니보이, 사랑하는 아버지의 양아들. 햇빛 밝은 거리에서 구걸하던 어린아이. 내
이름은 부티, 사랑하는 파파의 파랑새. 태어나던 그날부터 사랑받은 귀염둥이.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젠 너를 용서 못해.
운명인가 멈춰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좋아요.
내 이름은 선호.
내 이름은 내 이름 서로 다 같이 서로 옆사람을 바꾸고 잘 바꾸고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멈춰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파파의 복수.
그리고 나는 뉴욕에 소리 질러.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다 같이
이거 진짜 소리잖아.
좋아, 자신 있게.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감사합니다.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